노트북 진짜 얇고 가볍다고 샀는데 쓰다 보면 꼭 하나씩 아쉽죠? 터치가 안 되거나 화면이 흐리거나 아니면 펜 소리가 너무 시끄럽거나. 근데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열자마자 느낌이 확 다릅니다. 화면이 넓어 보이는 것은 물론 엄청 가벼운데 성능도 살아있고 심지어 화면은 태블릿처럼 선명하고 터치까지 되죠. 노트북이면 이 정도는 돼야지 하는 그 기준에 완벽하게 충족하는 제품이에요. 제가 여러분을 위해 온라인을 샅샅이 뒤져서 역대급 할인 정보까지 가져왔는데요. 현재 무려 40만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이 초대박 할인을 언제까지 할까요? 쿠팡은 할인율이 매일 달라지는 거 아시죠? 지금이 바로 얇고 가볍지만 성능까지 챙긴 프리미엄 터치 노트북을 가장 합리적인 가격에 득템할 수 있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어떻게 하지? 하고 주저하는 사이에 가격이 오르거나 품절될 수 있으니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서 먼저 장바구니에 담아두세요. 그럼 가장 궁금하신 할인 정보 먼저 빠르게 알려드릴게요. 삼성 갤럭시북4 프로 14인치 제품은 현재 실시간 한정 즉시 할인을 무려 20만원이나 하고 있으며 여기에 추가 할인까지 20만원 더 적용받아 역대가인 164만 9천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200만원이 넘는 최고의 터치 노트북을 무려 앞자리가 바뀐 100만원대로 구매할 수 있는 완전 울트라급 초대박 할인 꿀정보. 남들 모르게 40만원이나 할인 받을 수 있는 이 엄청난 기회를 정말 놓치실 건가요? 혹시나 지금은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 있으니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바로 확인해보세요. 그럼 지금 역대급 할인을 하고 있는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어떤 제품일까요? 얇고 가볍지만 성능은 탄탄한 노트북입니다. 무게는 약 1.2kg로 그냥 가볍다는 느낌이 아니라 태블릿처럼 들리는 무게로 가방에 넣고 다니기도 부담이 없습니다. 두께도 거의 느껴지지 않아 노트북 들고 다니는 게 귀찮아서 망설였던 분들이라면 진짜 부담이 덜하실 거예요. 프로세서는 인텔 코어 울트라 5로 최신 고성능 CPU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AI 연산이 가능한 NPU까지 들어간 최신 세대 프로세서입니다. 영상 편집이나 사진 작업 그리고 멀티태스킹까지 무겁다고 느껴졌던 작업도 문제없이 부드럽게 잘 돌아갑니다. 그래픽은 외장 GPU가 없는 대신 인텔 아크 내장 그래픽이 탑재되어 있어서 4K 영상 재생이나 캐주얼한 콘텐츠 제작 그리고 간단한 3D 시뮬레이션까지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갤럭시북4의 핵심은 바로 화면인데요. 아몰레드 터치 스크린에 색감이 엄청 쨍하고 해상도도 높아서 사진이나 영상 작업할 때 디테일이 확실히 살아납니다. 영상 볼 때도 블랙의 표현이 깊고 선명해서 몰입감이 정말 다르죠. 노트북으로 콘텐츠 보는 시간이 많은 분들에겐 디스플레이 하나만으로도 꽤 큰 만족을 줄 거예요. 무엇보다 손가락으로 화면이 터치가 되기 때문에 노트 필기나 직관적인 화면 조작도 가능합니다. 포트 구성도 잘 되어 있어 얇지만 연결성까지 신경 썼죠. 배터리는 약 62W시로 영상 시청 기준으로 8시간 이상, 문서 작업 위주라면 10시간까지 실사용이 가능합니다. 고속 충전도 지원돼서 급할 때 짧은 시간 안에 빠르게 충전할 수도 있습니다. 터치패드도 넓고 부드러우며 키보드와 펜 소음도 조용한 편이라 도서관이나 회의실에서도 편하게 쓸 수 있습니다. 갤럭시북4 프로는 디자인부터 무게, 성능 그리고 디스플레이까지 정말 밸런스를 잘 맞춘 노트북입니다. 이 밖에도 더 많은 장점들이 있지만 다 말하자면 끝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하여 더 많은 정보를 만나보세요. 혹시 구매를 아직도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냥 얇기만 한 노트북이 아니라 성능과 안정성 그리고 휴대성까지 갖춘 프리미엄 노트북을 지금처럼 역대급으로 할인 중일 때 그냥 지나친다면 솔직히 말해서 이건 무조건 손해죠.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것이 가장 스마트한 소비입니다. 지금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를 클릭해서 아직 할인 중인지 바로 확인해보세요. 앞으로도 누구보다 먼저 스마트한 쇼핑을 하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최고의 쇼핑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